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핫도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남편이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인데요. 핫도그 준비해 주시고요. 핫도그인가요? 아니죠, 소세지죠. 소세지 준비해 주시고요. 핫케이크 가루, 이거 하나 있으면 준비 다 끝난 거예요. 그리고 나무젓가락, 이거 소세지에 꽂을 건데 다들 있으시죠? 그리고 계란 한 개, 그리고 우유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. 저는 오가닉 소이밀크를 준비했습니다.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뭐 우유, 두유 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빵가루, 빵가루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뜨거운 물을 부어서 소세지 불순물을 좀 빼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핫케이크 가루를, 케이크 가루를 넣어주시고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계란 한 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우유, 저는 두유를 넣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자, 보이시죠? 이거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. 어, 손으로 한 번씩 눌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뿌려주시고 눌러주시고. 이렇게. 어, 온도가 올라온 것 같아요. 한번 핫도그를 넣어보겠습니다. 아이고! 노르스름해지면 반대로 뒤집어주세요. 기름이 뜨거우니까 여러분들 꼭 조심히 하셔야 돼요. 이거 큰 거, 어이구 무서워.
이제 뒤집어 줄게요. <gasps> 진짜 잘 익었어. 지금 남편이 밖에서 집을 고치고 있어서 쿵쾅쿵쾅 소리가 조금 나오고 있어요. 자, 핫도그 완성했습니다. 콜라랑 함께 맛있게 드세요. 케첩도 뿌려볼게요. 맛있어요? <laughs> 음, 머스타드. 진짜 바삭하고 진짜 맛있어요. 음.